여기 먹잇감을 향해 빠르게 이동 중인 야스오가 있습니다. 이때 니코가 분신을 사용하여 도망갈 것을 알고 있었던 야스오가 니코가 아닌 미니언한테 스태틱의 단검을 휘둘러버리면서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미니언으로 변신한 거 나 봤어? 지지직. 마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한 마리의 작은 브라키오사우루스.
근데 뭐지? 이 검은 화면은 뭐임? 어?
흔히 야스오의 천적으로 알려져 있는 악어는 그 성격이 매우 흉폭해 근처에 다가가는 것조차 힘든데 아침에 먹은 악어새가 잘못된 것인지 갑자기 이상 증세를 보이는 레넥톤.
가버렸! 마이! 호, 미친놈이라 다행이다. 정신머리를 어디 저기 카카오톡에 놔두고 왔나?
뭐지? 뭐지?
어, 아, 아 뭐야 이 헛손질. 어허, 칼을 덜 갈았나?
평소와는 다르게 조금 이른 시간에 영양갱으로 온 마스터이. 이에 야스오가 평탁평탁 한타타를 때린과 동시에 회오리로 악어를 띄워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그렇지. 아, 마스터 이가 샤코보다 갱을 먼저 온다라? 이건 귀하군요 진장. 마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라인을 얼리려는 어리석은 녀석. 이제 레넥톤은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뭐지 얘? 아니 잠깐만, 내비게이션으로 게임하고 있나 혹시?
체력이 얼마 남지 않자 회복을 위해 집으로 귀환하는 야스오. 이때 피냄새를 맡은 샤코가 공격을 감행하자 야스오는 침착하게 분신을 장막으로 막음과 동시에 샤코 단검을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피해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헬퍼인가?
어디서 생선 비린내가 난다 싶더니 아니나 다를까 꼬리를 팔딱팔딱거리며 모습을 드러내는 나미. 하지만 본래 바다에 서식하는 생선 대가리가 어찌 육지에서 제 힘을 발휘할 수 있겠는가. 결국 육지에 너무 오래 있던 탓에 호흡곤란에 빠져 아가미를 헐떡거리던 나미는 숨을 거둡니다.
뭐, 뭐지? 앞점멸 뭐야?
숲을 사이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줄도 모르고 태평하게 집으로 귀환 중인 우매한 샤코. 이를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던 야스오가 사냥을 개시합니다.
뭐지?
뭐지? 아니 왜 이가 안 타죠?
미드라인전을 끝내고 bottom에 내려온 야스오. 이때 니코가 주저를 모르고 공격을 감행하자 분노한 야스오가 니코 궁극기를 점프로 피함과 동시에 큐이 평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뭐지 이거? 마이! 나 무슨 보전하는 것 같아.
이때 나미가 뒤늦게 등장했지만 핸들이 고장난 에이톤 야스오를 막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겁도 없이 야스오의 영역을 침범하는 어리석은 녀석. 이에 야스오가 순식간에 점멸 이큐 평타를 때려버리면서
뭐지?
아니 저기요, 왜 이 안 써져요? 야, 이 버그 게임 E만 눌렀는데 왜 Q만 나가?
여기 먹잇감을 향해 빠르게 이동 중인 야스오가 있습니다. 이때 니코가 분신을 사용하여 도망갈 것을 알고 있었던 야스오가 니코가 아닌 미니언한테 스태틱의 단검을 휘둘러버리면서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미니언으로 변신한 거 나 봤어?
쪼물딱.
지지직. 마이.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야스오. 이때 샤코로 둔갑한 니코가 침을 뚝뚝 흘리며 달려들자 야스오는 침착하게 장막을 펼쳐 모든 스킬을 무효화시킴과 동시에 평타평타 칸타타로 니코를 쓰러뜨린 뒤 뒤늦게 도망가는 나미한테 회오리를 맞춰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좀 이따. 그렇지. 구마이.
태어난 지 삼십삼 분 만에 열두 마리의 먹잇감을 섭취한 야스오. 더 이상 야스오의 학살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아니, 평타 두 대 맞으니까 뒤지는데?
야스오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와우. 끝.